눌러보세요. 뭐 크진 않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생긴 박물관이 있어요.
음.
예, 여러분들도 나중에 울란바토르 구경 가시면 그 광장 크게 넓은 광장에 그 징기스칸 앉아있는 그 동상이 있거든요. 그 동상을 바라봤을 때 왼쪽 편에 있습니다. 바로 왼쪽은 아니고요. 왼쪽 편으로 쭉 걸어가면은 광장 끝나서 길 건너가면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요 박물관에 그러니까 오른쪽이 징기스칸이 있는 그 수바트르 광장 쪽이 이 박물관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입니다.
네.
근데 여기 보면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짠! 아, 요거밖에 안 나와? 다시 백.
네.
저 왼쪽 밑에 비석 하나 더 있죠?
네.
네, 화살표를 한번 보여주세요. 안 되나요?
화살표요?
네, 그렇죠.
마우스 포인트로? 이렇게 여기요?
네, 저 비석이 하나가 서 있는데 저 비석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음. 네.
물론 이건 모조품이에요. 네, 이건 모조품인데 저게 뭐에 대한 모조품이냐면 다음 슬라이드 이겁니다.
모조품이에요? 네.
요거를 이제 본따서 만든 거예요. 이게 이제 몽골말로 징기스칸 긴 촐로비칙이라고 하는 건데 무슨 말이냐면은 징기스칸의 그 비석이라는 소리입니다.
네. 음.
그래서 저기 뭐라고 뭐 써있죠? 무슨 말인지 나도 몰라요.
<laughs> 몽골어인가요, 이거?
이거 아주 또 지나가 이거 갖고 별 염병을 다 떴는데 저거는 15세기 중세 몽골어입니다. 알 턱이 없죠. 네.
음.
그리고 저 몽골 글자예요. 지금 몽골은 키릴 문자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세 몽골어인데 저 내용이 다음 장에 있습니다.
음.
이렇게 써있죠.
아.
징기스칸 긴 촐로니 비치라 써있는데 막 뭐라고 뭐라고 써있죠.
음? 네.
여기 써있는 저 빨간색으로 친 데를 우리 트리님이 읽어주세요 하면 못 읽을 겁니다. <laughs> 몽골 말이에요.
당연하죠. <laughs>
<laughs> 여기 징기스칸이 네르니 데드 모르노스라고 되는데 여기 보면 징기스칸 이름이 붙은 그 비석에 보면은 여기 ECUNG 요거 한번 화살표로 가리켜 볼래요? 여기.
이거.
예, 요렇게 해서 메르게니 네릭 아라라 이렇게 써 있는데 무슨 말이냐?
음.
예, 이승계라는 무사의 이름을 새겨 놓았다는 소리입니다.
이승계라는 무사의 이름을 새겨놓았다.
예, 저 비석에 써 있대요. 그래서 여기 밑에 제가 따로 색깔을 칠해놨죠.
음. 네.
그게 읽으면 이승계입니다.
이승계가 누구죠?
이승계가 뭐냐면 저 비석이 생긴 게 언제냐면은 징기스칸이 유럽 정벌을 하러 가기 전에 선봉작을 뽑기 위해서 활쏘기 대회를 했어요.
음?
그 활쏘기 대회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가장 활을 잘 쏜 장군의 이름이 이승계였다고 합니다.
왠지 한국말 같은데.
이성계.
이성계!
이성계잖아, 이성계.
아,
자, 이게 제가 왜 하냐면은 제가 이씨 가문이 뭔가 약간 그 뭐랄까 우리나라는 지금 단일민족 사관에 빠져 있지만 저는 아니라고 다민족 국가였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아마 이성계도 여진족이거나 몽골족이 아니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 이성계의 아버지가 고려시대 때 쌍성총관부에서 일을 했던 도독입니다.
음,
근데 그런 그 타 지역의 그 소수민족이 아니라 그러니까 타민족이죠. 타민족을 다스리는데 지방관으로 파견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현지 사람을 쓰지 않았어요.
음,
예를 들어서 고려를 통치하는 지역에 그 지역에 예를 들어 도독을 보낼 때는 다른 민족을 보냈습니다.
음,
중국 지역을 통치할 때는 또 다른 민족을 보내. 한족이 아닌. 왜? 그래야 힘을 합치지 못하거든.
네.
자기들끼리 작당해서 쿠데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민족을 절대 섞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뭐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주장할 때 뭐 그 사람 뭐 전주에서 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려시대 때부터 우리나라가 다민족 국가였다면 전주에 살던 외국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야.
음,
왜 그러냐면은 이 이성계가 국가를 건설할 때 그 참가했던 주 세력들이 여진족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네.
예, 주변에 전부 여진족이었어요. 심지어 그 동두란이라는 사람도 있어서 그 사람 여진족 아닙니까?
음,
예, 나중에 청나라를 건설했던 그 사람, 그 관련, 그 건국 세력들과 관련된 그 조상이기도 한데, 이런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그랬어가지고 그런 여러 가지 요인으로 봤을 때, 아, 이게 그 이성계 집안은 여진족이거나 하여튼 몽골, 어떤 북방계통의 사람들과 깊은 관련이 있지 않나라고 추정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이성계의 아버지가 이성계를 낳았을 때 그 자기 자식도 몽골 제국 때 이승계 같은 위대한 그 활을 잘 쏜 유럽을 정복했던 명장처럼 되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이성계라고 지어주지 않았을까라고 추정해요. 실질적으로 이성계는 태어나서 말도 잘 타고 활도 잘 쐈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이승계의 모습이죠.
음.
근데 이 몽골 그 징기스칸 비석에 나오는 이승계의 이름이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보다 훨씬 앞섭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성계 이름도 여기서 그 가져온 게 아닌가라고 저는 지금 추정하고 있어요.
네.
네.
여기 이게 Y가 아니라 여기 E자가 들어가는데 잘못 들어간가요, 혹시?
아니에요.
이거 Y예요, 앞에 있는 거?
이에요? 아, 그렇네.
네.
맞아요, 맞아요. 잘못 썼다.
아, 요건 키릴 알파벳으로 쳐야 되지 않나요, 혹시?
제가 칠게요. 그 화면으로만 가져서 제가 바꿀 수 있어요.
네, 여기, 이렇게.
네. 자,
음,
저는 문자를, 아이고. 됐다.
음.
됐어요.
자,
제가 이게 제가 키보드를 쓸 때 키릴 알파벳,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일본 5개 쓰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타이핑을 하다 보면 저렇게 가끔씩 실수를 합니다.
원래 만들다 보면 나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오타 나요. <laughs>
아니 그리고 왜 갑자기 이게 순간적으로 이게 없어졌어요? 어? 누구야 저 건방지게 저 책상에 올라가 있는 저 아줌마 누구야? 응?
저 아줌마 누구 요미요미님인가?
<laughs>
아, 올리비아님인가?
그래요? 아주 역시 가상 공간이 되다 보니까 예의 발랄한 교실이 되었습니다.
예의발랄하죠.
네, 예의 발랄합니다. 뭐 어쨌든 교실이 그러거나 말거나 또 그 다음 진도를 나가야겠죠?
네. 네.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몽골 그 초원에서 발견되는 석상들인데 잘 보십시오.
네.
얘네들이 누구처럼 생겼나? 얘네들 보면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왜?
응?
얘네들이 그 투르크인입니다.
투르크인.
네, 생김새를 잘 보세요. 중국인이 아니에요. 네.
눈은 동양스럽긴 하고, 근데 코가 크고, 수염이 많네요.
네. 그리고 턱수염 같은 게 많죠?
네.
그 장비 같은 모습.
갈기 같은 수준이네.
네, 장비도 중국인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 턱수염 많이 난 모습, 이게 바로 투르크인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여준 이유가 있어요. 지금 저 석상의 얼굴, 그 다음에 머리 모양, 옷 스타일을 잘 봐두십시오. 네, 자, 됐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주세요. 요겁니다. 자, 이게 어느 시대의 유물일까요? 이게 당나라입니다.
음, 당나라.
다시 앞쪽 거 가보세요. 똑같죠? 요거랑 다시 뒤로 가서, 자, 어때요?
의관이 비슷하네요.
네, 이게 당나라예요.
음,
근데 당나라가 중국 역사 아닙니다. 물론 중국 애들이 이제 한족 역사라고 우기는데, 당나라의 역사는요, 선비족의 역사이고, 현존하는 민족 중에 가장 가까운 뿌리를 찾으라 그러면 신양 위구르 자치주의 위구르족입니다.
음,
당나라는 어떻게 보면 물론 투르크계의 당나라 그 선비족도, 그러니까 위구르족이 세운 역사라고 봐야 돼요.
음.
그래서 보면은 저 석상, 그 당나라 시대 사람들이나 몽골에서 발견된 그 유물들의 그 모습이 복식이라던가 이런 게 닮은 이유가 이게 투르크인들이기 때문에 그래.
네, 여기 보면은 모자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동일하고요.
네.
요 밑에 카라가, 넓은 카라가 있는 이 의복도 동일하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얘네들이 그 투르크인들이기 때문에 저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많은 그 사람들이 이 중국 하면은 자꾸, 왜냐면 중국 애들이 그 정책을 교묘하게 써서 차이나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중국 한족의 역사라고 이렇게 해서 뭐든지 생각하게끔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음,
중국은 그 지금 한족들이 다른 북방민족의 역사를 자신 역사를 좀 가져가려는 과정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중국 한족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다 이런 북방민족의 역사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김해나라라고 이제 만든다면서요. 그 드라마.
네.
예, 그런 것들도 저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봐요. 왜냐? 그런 것들이 만들어져서 방송이 우리나라에서 돼야만 중국 애들이 함부로 동북공정을 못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자꾸 알리고 세계에 그 중국이 그 다른 북방민족의 역사를 뺏으려는 것들을 가져갈 수 있어요. 우리가 다시 되찾아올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교실에 앉아 계신 분들 질문 있으시면요, 타이핑으로 해가지고 질문을 해주십시오. 근데 그냥 하면은 모르니까 지금 제 앞에 서 있는 이분 누구야 이거? 어?
이분이요?
토끼가 벙벙.
사진 찍고 계시는데?
아, 그래요? 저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거기 앉아서 질문하시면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아니, 앉아서 질문해 주셔도 제가 이제 PPT 돌리면서 질문 들어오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답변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것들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앉은 상태에서 타이핑을 쳐서 질문을 주시면 지금 요 PPT에 관련된 것들만이에요.
네.
그럼 거기에 맞춰서 제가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또 교실에 참석하신 분들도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요 방송에 관련된 것만 질문을 주세요.
네. 네.
다른 거 말고.
이 방송 보시면서 핸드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못 보시잖아요, 방송을. 그 방송을 PC로 이용해 주시거나 해서 방송을 시청하면서 들으시면서 보세요. 네.
그래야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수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게 금강저라는 겁니다.
금강저.
네, 금강저 예전에 여러 번 얘기했죠.
네.
저 금강저가 뭘 상징하냐면 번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은 저게 메소포타미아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 쪽에서도 똑같이 있어요.
네.
그 그리스 신이 보면 손에 번개 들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번개를 들고 있는데 그게 바로 저 금강저가 번개를 상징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오른쪽에 있는 그 메소포타미아나 히타이트족들의 신들이 저렇게 손에 들고 있는 것들을 보면
근데 힘이 되게 좋았나 봐.
오른손에 있는 거, 왼손 말고. 네, 왼손에 있는 건 도끼입니다.
네, 왼손에 도끼를 들고 오른쪽에 이거 요 정도면 상당히 무게 나갈 것 같은데 양손에 이걸 들고 있고 등에도 뭘 하나 찼어요.
<laughs>
야, 대단한데?
이거 뭐 조각이니까 뭐 그냥 이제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표시하는데 번개를 들고 있는 자가 바로 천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하늘로부터 권능을, 권력을 인수받아서 자신이 신을 대신해서 인간 세계를 통치한다고 할 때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바로 그 번개입니다.
네.
그래서 그 마블 시리즈에 보면은 그 토르가 망치를 들고 있잖아요.
네.
근데 망치를 하늘로 쫙 뻗어 번개에 막 나타나고 하죠.
묠니르, 맞아요.
네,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저 오른쪽에 그 신의 이미지예요.
그렇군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각 민족에 따라서는 어떤 지역에서는 쌍도끼로 나타나고 어떤 지역에서는 망치로 나타납니다.
음.
그게 조각으로 보일 때는 그게 그것처럼 보이거든. 망치처럼도 보이고 도끼처럼도 보이고.
지금 밑에 있는 거는 근데 소예요.
소. 네.
소를 밟고 올라가서 서서 이거는 그냥 상징적인 거겠죠?
네. 상징적인 건데, 저 소를 상징적으로 쓴 거를 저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힌두교에서도 크리슈나 신이 흰소로 묘사가 됩니다.
음.
그거 자체가 이 종교가 생겼던 당시가 황소자리, 즉 타우루스 시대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면 또 어떠한 공통점이 보이냐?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아담과 이브가 태어난 이후에 인류 역사가 6,000년이라는 얘기를 자꾸 하잖아요.
네. 네.
그 이야기가 왜 나왔는가를 역으로 추정하게 되면은 6,000년 전이 황소자리 시대였습니다.
음. 음.
그랬기 때문에 우리 인류가 대홍수로 왕창 죽으면서 생존자들이 산꼭대기에 살다가 물이 빠진 다음에 산 아래 내려와서 우리가 오늘날 얘기하는 4대 문명 있죠?
네.
그 이제 산 밑에는 저지대.
네.
이 저지대의 고대 문명을 건설했던 첫 시기가 황소자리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돼요.
음.
네.
그리고 저 실제로 두 발로 서가지고 저 위에 서 있었을까요? <laughs>
그건 이제 일종의 권위죠, 뭐.
권위.
네, 내가 이제 그렇게 했었다라는 그러한 일종의 권위를 상징하는데, 예를 들어 미트라신 같은 경우는 그 양자리 태양신의 그 상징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미트라신이 어떻게 합니까? 황소의 머리를 부러뜨리는 모습을 하고 있다고.
음.
왜냐면 타우루스 시대가 끝나고 아이리스 양자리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양자리 태양신이 황소자리 태양신을 딛고 이게 뭐 그 다음에 지배자가 된다, 이런 상징적 의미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과 서로 관련이 있다라고 봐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 요거는,
네.
국립박물관이 아니라, 그게 그 위치는 정확히 내가 어디라고 얘기하기 애매한데, 그 울란바토르에 있는 조그만 그 문화예술박물관이에요.
어.
그 문화예술박물관의 왼쪽에 있는 게 그 문화예술박물관에서 발굴된 겁니다. 왼쪽 거예요.
왼쪽 거 이거 얼굴 앞면만 있는 거.
네.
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홍산 문명입니다.
아, 이게 홍산문명이었어요?
네, 근데 잘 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뽀뽀를 하기 위해서 입을 동글동글동글. 그렇죠?
어, 그러네.
그렇죠? 입을 동글하게 하고 있죠?
네.
저게 몽골에도 있다는 거예요. 어? 저거는 홍산 문명에서 나온 그 유물 그건데 한데 똑같은 게 몽골에서 발굴됐어요.
음.
요거 알고 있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현지 가서 찍어온 겁니다.
저 입을 왜 저러고 있는 건가요?
그걸 저도 몰라요. 뭐 이제 우리나라 민족 종교나 이런 데서는 수련을 할 때 하는 무슨 소리를 내면서 하는 어떤 그 뭐랄까 수련법이라고 하는데 뭐 저는 그런 걸 잘 모르니까 어쨌든 간에 핵심은 뭐다?
네. 네.
얼굴이 저렇게 돼 있고 나머지는 없는데 어쩌면 나머지 부분도 오른쪽에 있는 그 조각상들처럼 비슷한 포즈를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게요.
그래서 저게 뭔가 어떤 특수한 의미를 가지는 포즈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수련하는 거 아닐까요? 오, 뭐 이런 거?
네, 가부좌를 들고 있으니까 깊은 관련이 있다고 봐요. 깊은 관련이 있는데 이게 몽골 초원 깊숙이까지도 저런 게 있었다는 게 놀라운 거지. 우리가 홍산 문명 하면은 만주서부터 그 내몽골 경계 지역까지거든요. 근데 그 지역뿐만이 아니라 그 몽골 내륙 깊숙이까지 저런 게 있었다는 거야. 근데 저런 게 있다는 게 결국 뭐냐면 우리 민족이 바이칼호수로부터 만주로 해서 들어왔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 입증하는 굉장히 중요한 유물이 아닌가 싶어요. 더구나 저 오른쪽에 있는 거는 10,000년 전에 존재했다라고 하는 홍산 문명의 유물들이거든요. 근데 이게 몽골 초원에서도 나오고 있단 말이야.
네.
그럼 몽골 초원에도 적어도 10,000년 정도가 되었던 그런 문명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렇지 않고서 저런 게 왜 나올까 하는 거죠.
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니 저 뒤에는 수업을 듣자고 춤을 추는 두 명의 여자들이 있군요.
<laughs> 아니, 여기가 나이트클럽입니까?
네.
<laughs>
어떻게 가서 때려줄 수도 없고 말이야. 어? 응?
다들 신났어. 처음 이렇게 같이 하니까는 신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가만히 있으면 한 10분 정도 지나면 화면이 꺼지기 때문에 한 번씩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땅바닥에 앉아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다리가 아파서 도저히 서서 못하겠습니다.
네. 여기 우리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다 이러고 있어요. 저 뒤에 두 분.
네. 네. 예, 저 캐릭터도 지금 양말 다리로 지금 앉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나오님은 아주 얌전히 계속 앉아 계시네요.
<laughs> 저기 연님이 이렇게 썼어. 소세지를 집어넣고 싶은 입이네요. <laughs> 휘바람 보는 게 아닐까? 휘바람?
와, 다 먹고, 소세지를 다 먹고 삼키고 누가 먼저 오 하나 <laughs> 휘파람 부나.